네, 감사합니다. 자, 도봉산 산신령 구백삼십 회, 자, 도봉산 산신령 로또. 아, 요번 구백이십구 회차는요, 아, 제가 지금 이사를 가게 된 계기로, 아, 급하게 그 이십구 회 방송을 못하게 됐었습니다. 구백삼십 회도 어, 일들이 많아, 일이 많아가지고요. 어, 제가 구백삼십 회 일단 급하게 동영상 한 편 올리고 구백삼십일 회부터는 깔끔하게, 자, 정말 잘 정돈된 그런 그 자료로 제가 좋은 자료로 자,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구백삼십일 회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늘 구백삼십 회 이제 추석을 맞이해서 이제 연구 분석을 한번 해봤는데요. 자, 구백이십구 회 자, 당첨번호가 칠 번, 구 번, 십이, 십오, 십구, 이십삼, 보너스 번호죠. 사 번. 자, 보너스 번호입니다. 자, 이웃수로는요. 자, 이웃수로는 육 번, 팔 번, 십 번, 십일, 십삼, 십사, 십육, 십팔, 이십, 이십일, 이십사 요렇게 이웃수가 나오고, 나오고 있고요. 여기에서 주의 깊게 번호를 보이자면 쉽게 얘기해서 이제, 이제 팔 끝. 자, 보여요. 팔 번, 십팔 번 특히나 자, 보여지고요. 자, 이십사 번도 자, 중요 포인트 번호입니다. 이웃수면서 자, 중요 포인트 번호, 예, 장미수 이십구, 삼십, 사십오 번. 자, 요번 주에는 일 번이 나올 거예요. 예상수. 예상수 한수. 보면 일 번이, 일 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예상 삼 수, 삼 수 자료 보시면 십팔 번, 십육 번, 삼십이 번 요렇게 보여지고요. 예상수 일 번 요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육수를 보여드리자면, 자, 이번 주 육수 자료는 일 번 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 오 번 가겠습니다. 오 번. 자, 그 다음에 십팔 번. 그 다음에 삼십이 번. 자, 삼십육 번. 마지막으로 끝으로 어, 삼십칠 번. 이렇게 여섯 개 번호를 예상수로 잡았고요. 여기에서 이제 한 수나도 두 수 더 이상 나올 수 있고요. 뭐 다 나오면 좋겠지만서도 자, 한두 수는 어, 가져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백삼십 회, 자, 도봉산 산신령 로또, 자, 구백삼십일 회차부터는 좀 더, 어, 좋은 자료와 자, 정돈된, 아, 자료로 동영상으로 깔끔하게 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구 회차는 제가 이사 관계로, 어, 예, 올리지를 못했는데요. 자, 이제 회원분들 다시 한번, 어, 구백삼십일 회부터 저랑 같이 진행을 계속 자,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조합도 보내드립니다. 조합. 자, 조합 신청은요. 조합 신청은 문자로 보내주시면 돼요. 문자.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고, 자, 이십 조합씩, 이십 조합씩 보내드립니다. 이십 조합. 여기에서 저희 뭐, 그래, 계속 당첨이 되고 있으니까요. 자, 회원분들, 아직 그 조합 신청 안 하신 분들 꼭 문자 남겨주셔서, 자, 이번 주부터 자, 로또 꼭 당첨되시길 자, 바라면서 조합 문자, 어, 신청 많이, 어, 부탁드리고, 자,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방송 마치면서 자, 좋은 한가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